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중국산 제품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오늘 어제 일만은 아닌 듯 합니다. 얼마 전 중국산 디즈니 종이 빨대에서도 문제가 있었는데요. 종이 빨대에서 총 용출량, 즉 미세 플라스틱이 기준치보다 초과 검출되어 해당 제품을 판매 중단하고 회수 조치하였는데요. 이어서 또 중국산 식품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음식은 우리가 섭취하고 나면 몸에서 분해되어 우리 몸으로 흡수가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절대 흡수되지 말아야 할 것들도 같이 흡수되기 때문에 자칫 큰 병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이 버섯을 구매하셨다면 드시지 마시고 즉시 반품하시거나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식약처에 따르면 시중에 판매 중인 중국산 목이버섯에서 잔류농약이 기준치보다 238배를 초과하였다는 내용으로 보도가 되었는데요. 정부는 중국산 건조 목이버섯에서 잔류농약 부적합 사례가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2022년 12월 24일부터 중국산 건조 목이버섯 잔류농약 항목에 대해 수입자 검사 명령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검사명령이란 수입식품안전관리특별법 제22조에 따라 유해물질이 검출되거나 부적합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수입식품 등에 대하여 수입자가 식약처장이 지정한 시험 검사기관에서 정밀검사를 받고 적합한 경우에만 수입신고를 하는 제도로서 12월 24일 이후부터 들어온 중국산 건조목이버섯에서는 수입자가 사전검사를 통해 안정성을 입증한 경우에만 국내로 들어올 수 있도록 규제를 강화하였지만 이미 그 전에 수입되어 있던 제품들은 그러하지 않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이번에 적발된 제품 역시 수입자 검사 명령이 시행되기 전에 수입된 것으로 유통단계 수검 검사에서 잔류농약이 기준치 이하보다 초과 검출되어 부적합이 확인되면서 문제가 발생되었습니다. 물론 식약처에 따르면 잔류농약은 조리 과정에서 대부분 제거되며 몸에 들어오더라도 소변이나 대변으로 배출돼 몸에 축적되는 일이 거의 없다고 밝히고 있지만 이번처럼 허용 기준치를 238배나 넘어간다면 아무리 축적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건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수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카벤다짐 농약은 곡류나 과일, 채소 등의 곤충을 방제하기 위해서 쓰는 침투성 살진균제로 수입 과일에서 운송 중 방역용으로 빈번히 사용되고 있으며 과일 등을 수확 후 살균제로도 사용되고 있지만 생식독성, 신경독성 및 발암성을 포함한 다양한 위해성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안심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회수 대상은 주식회사 K푸드 인천 남동구에서 수입한 중국산 건목이 버섯이며 부산 강서구에서 소분하여 판매한 제품인데요. 수입업소 소재지와 포장지를 잘 확인해 보시고 해당 제품을 구입하였거나 보관하고 계신다면 드시지 마시고 반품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 식품 관련 불법 행위를 목격한 경우에는 불량식품 신고전화 1399로 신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오늘 내용 확인하셔서 해당 식품이 있는지 참고하시고 빨리 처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